태어난 김에 세계 일주 시즌4가 첫 방송 직후 압도적 반응과 함께 시청률과 OTT 화제성을 모두 잡아 눈길을 끌었습니다. 지난주 방송된 태계일주4 첫 회는 2049 분당 최고 시청률 3.6%를 기록하며 시리즈 사상 역대 최고 첫 회 수치를 경신했습니다. 또한 방송 직후 넷플릭스 오늘 대한민국의 톱10 시리즈 1위, 웨이브 예능 부문 1위에 올라 OTT 시청자들의 이목도 사로잡았습니다. 첫 방송에서는 네팔 히말라야를 배경으로 차마고도 여정을 홀로 시작한 기안84가 셰르파들과 함께 고산을 오르며 코리안 셰르파로 변신하는 여정이 펼쳐졌습니다. 30km가 넘는 짐을 이마에 메고 가파른 산길을 오르는 모습은 시청자들의 깊은 몰입과 공감을 이끌어내며 예능을 넘은 다큐, 기안84 진심 멋졌다는 호평이 이어졌습니다. 이번 주 방송되는 2회에서는 드디어 빠니보틀, 이시언, 덱스가 본격 합류해 사형제 완전체 케미가 폭발할 예정으로 한층 더 다이내믹한 여정을 예고했습니다.